매일 아침 무엇을 가장 먼저 드시나요? 무심코 먹은 음식이 당신의 위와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는 동안 텅 비어있던 우리 몸은 아침에 처음 들어오는 음식을 스펀지처럼 흡수합니다. 그래서 아침 공복에 무엇을 먹는지는 보약을 먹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의사들이 아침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먹는 아침 공복 최고의 음식 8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미지근한 물 한 잔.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혈액을 맑게 해 뇌경색과 심근경색을 예방합니다. 위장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최고의 시작입니다. 둘째, 삶은 달걀. 기름 없이 조리한 삶은 달걀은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 뇌세포를 활성화하는 콜린 성분이 풍부해 하루를 총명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오트밀. 오트밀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 에너지를 꾸준히 공급하는 최고의 아침 탄수화물입니다. 넷째, 양배추. 양배추의 비타민 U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위가 약하거나 속쓰림이 잦다면 살짝 데친 양배추를 아침 공복에 드셔보세요. 다섯째, 감자. 감자의 녹말 성분이 위벽을 코팅해 위산을 중화하고 속쓰림을 예방합니다. 위궤양이 있다면 생감자즙을 물에 희석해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째, 블루베리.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뇌세포 노화를 막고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요거트나 오트밀에 곁들여 먹으면 맛과 영양이 배가 됩니다. 일곱째, 그릭요거트. 설탕이 없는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유산균이 많아 장 건강에 최고입니다. 식욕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덟째, 사과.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라는 말이 있죠. 펙틴 성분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유해 물질을 배출해줍니다. 껍질째 먹어야 영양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